별들이 수군대는 홍콩의 밤거리, 나는야 속삭이는 파는 아가씨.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저는 그냥 그 본능적으로 원시적으로 자가치료를 하거든요. 근데 아까 뉴스를 보니까요, 그 음악, 음악과 춤을 추는 것도 굉장히 <laughs> 우-, 그 우울함에 도움이 된대요. 근데 그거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저는 우울하면 집에서 띠리리리 봄이 와 수처녀의 가슴에도. 사실 관리비 지난달 못 내고 이달 딱 오십만 원 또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관리실에다가 아니 사람이 살 때나 안 살 때나 가격이 똑같은 게 이게 말이 됩니까? 이거 내가 한번 붙어야 되겠어. 내가 국토부 장 누구한테 그래서 국토부 장관 그러니까 사모님 그거 안 될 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얄짤없이 두 달 제가 제주도에 있었잖아요. 근데 오십만 원 내고 아 샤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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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었는데 그 조땡교님 대구시 수성구에, 이야 민주 대구 만세. 지난번에도 마스크 열 장 사주시고, 그리고 그 청송 사과, 친구분이 청송에서 맛있는 사과 한다고 그래서 사과도 보내주시고, 그래서 염치 없이 받아먹고 경비 아저씨들도 나눠드리고, 근데 또 시켜주셨어요. 그래서 여사님 제가 몇 장 더 넣었습니다. 친구분께 좀 전해주세요. 그리고 이땡경님 서울시 은평구 불광동의 이 여사님, 지난 일주일도 안 됐는데 또 십만 원, 십일만 원 보내주셔서 일단 이달 관리비, 관리비는 해결이 <laughs> 됐습니다. 어, 어쨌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 감 중에 가장 하기 싫은 감, 책임감, 책임감. 저는 그 책임감을 다 하기 위해서 똥강아지 별이랑 띠리리리 띠띠 갔다 올게요. <laughs> 좋은 하루 되세요.